졸업을 하고 삼십 년이 흘렀다는 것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천구백칠십오 년에 태어나 예원학교를 십구 회로 졸업하였습니다. 우리는 어린아이답지 않은 어린아이였습니다. 국민학교 때 친구들은 매년 장래희망이 바뀌었지만 우리의 장래희망은 어린 시절부터 늘 한결같았습니다. 코를 흘리고 먼지를 뒤집어쓰며 밖에서 뛰어노는 대신 악기 앞에서, 거울 앞에서, 스케치북 앞에서 보낸 시간이 더 길었습니다. 손이 다칠까 발이 다칠까 어른들은 어린 우리를 벌써 예술가인 양 아끼며 보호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배려와 사랑을 받으며 우리는 그저 성실히 재능을 갈고 닦으면 되었습니다. 하지만 청소년기의 친구들이 다 그렇듯 때로는 우리도 방황하였습니다. 나보다 더 뛰어난 재능을 가진 친구들을 보며 태어나 처음 절망을 느껴보기도 했습니다. 연습이 하기 싫다며 화실에 가기 싫다며 몸이 피곤하다며 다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깨닫게 됩니다. 내 주위의 내 친구들을 돌아보게 됩니다. 나는 무대 위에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나를 위해 박수를 치는 사람들의 진심을 알게 됩니다. 내가 가진 재능을 알아봐주고 응원해주고 같이 울고 웃어주는 부모님과 선생님들께 새삼 감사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내가 비록 세계 최고의 예술가가 되지는 못하더라도 내가 했던 선택을 후회하지 않으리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조금씩 아이에서 어른이 됩니다. 삼십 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곧게 한 방향으로만 나아갈 것 같던 우리들의 인생은 마치 부채살처럼 세상 곳곳으로 퍼져나가 있습니다. 세계적인 음악가가 된 친구들도 있고 전공의 경계와 영역을 넘나들며 작품 활동을 하는 친구들, 자신의 재능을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헌신하는 데 쓰는 친구들, 예원 시절의 우리를 닮은 다음 세대에게 길잡이가 되어주는 친구들, 자신을 똑 닮은 아이와 동문이 된 자랑스러운 친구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린 시절부터 그렇게 치열하게 담금질했던 경험이 어떤 길을 선택하더라도 좀 더 인생을 풍요롭게 살도록 힘이 되어 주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의 시절이 감사합니다.
그 시절 우리가 받은 것을 조금이라도 돌려주고 싶은 마음에 우리의 손으로 직접 예원 로고가 있는 기념품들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리의 마음 한켠에 늘 그러하듯 우리 주위에도 예원이 늘 자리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렇게 우리 모두의 감사한 마음이 여러분에게 작은 촛불처럼 전해지기를 바랍니다.